의병군의 주력 무기인 활은 발사 속도가 상대적으로 빠르고 사거리가 길다는 장점이 있었다. 하지만 활을 쏘려면 개방된 공간으로 나와야 하기 때문에 적의 표적이 되기 쉬웠다. 그런데 기록에는 활과 함께 쇠뇌라는 무기가 사용된 것으로 나타나 있다. 쇠뇌는 어떤 무기일까? 서양 무기인 석궁과 비슷한 쇠뇌는 활에 간단한 지렛대 장치를 부착해서 만든 일종의 기계식 활이다. 쇠뇌는 활의 단점을 상당 부분 보완한 무기다. 활은 높은 수준의 숙련도가 필요한 반면 쇠뇌는 쉽게 익혀 사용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의병의 존재는 일본군에게 어느 정도나 위협이 됐을까? 히로시마 현립 문서관에는 임진왜란 당시 제7군 사령관이었던 모리 테루모토의 기록이 보관돼 있다.
これが毛利輝元の 書状です。
기록에는 일본군이 공격할 때 조선군이 산에서 활을 쏘며 저항했다고 쓰여 있다.
日本の記録にもですね、その日本が攻め入った最初の頃はあんまり抵抗がなかったと、その高麗の政府軍の方のですねと書いてありますので、おそらくですね、その朝鮮の一般民衆がですね、半球を使って抵抗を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
고바야카와의 부하로 전라도 침공시 별동부대장이었던 안고쿠지의 편지에도 조선군이 산에 숨어 활로 공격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
国王は逃げてしまったんですけども、残された民衆がですね、必死で抵抗しているというのを見てですね、日本軍も驚いたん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
한성과 평양까지 무혈입성하다시피 했던 일본군은 의병의 저항에 뜻하지 않은 타격을 입은 것으로 보인다. 의병이 왜군의 보급로 곳곳을 차단해 전력을 분산시켰음을 기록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ここで土兵といってるのは農民兵のことであって、朝鮮側から言えば義兵がこの時点で蜂起して、朝鮮の中で展開している、日本軍のですね、補給路というのを、断つような形で、攻撃を仕掛けてきていて、それをなんとか鎮圧するために、先に進もうとしていた軍勢たちも、取って返してそこで戦っているという、そういう姿が、記録から、明らかになります。
의병은 조선을 침략한 왜군이 예상치 못했던 변수였다. 히데요시는 자신이 직접 조선으로 와서 의병을 제압하겠다는 뜻을 밝히기까지 했다.
義兵が起きるとは思わなかったんです。で、秀吉とすれば、そこで考えるのは、まず足場を固めろと、城を固めろと。そして、来年になったら自分が朝鮮に渡ってもっと兵を連れていくからということ。そしてその義兵を叩き潰すから、朝鮮全域に、この起きた義兵の活動ですね、その意味っていうのがかなり大きかったんだろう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